오후 6시를 향해 가는 일요일 휴무 저녁인데, 마미 안녕? 아내님은 뒹굴뒹굴 하고 계시고. 자, 여기 집에서 가장 좀 정말 백미라고 해야 되나? 아, 이게 사진 영상으로 안 남기는데, 아, 기가 막힙니다. 또 그냥 막 앞에 물 흐르고, 해 석양을 바라보면서 사색이 잠기면 막 시상 떠오르고 막 빵상 염불 막 외쳐주고 말이죠. 그 영상으로는 담기진 않는데 차도 지나다니는 거 보면 또 재밌기도 하고 하늘 보면 참 구름이 아름답고. 자, ocean view. 아, 명품 아파트가 부럽지 않은. 자, 이 베란다 쪽에서 나오면 이렇게 view가 있다. 자, 우리 집값 좀 올려주세요. 이사 가야 됩니다. 예. 이 짐도 많은데 이거 빨리 이삿짐 센터 불러가지고 정리해야 돼요. 그래서 자, 내후년에는 이사를 가야 될 듯 하는 분위기인데 참 뭐 그렇다. 깨알 집자. 아, 저녁을 또 푸짐하게 먹지 않겠습니까? 또 장모님이 여러 가지 또 재료를 세팅해 주셔가지고 기가 막힌 안주에다가 소주 한 잔 이제 하려고 기다리는 중인데, 우리 마음이, 아, 그리고 미식 라면? 이거는 2,000 얼마, 하나에 2,000 얼마인데, 아, 한번 어떤 맛인지 먹어보려고 했는데 상술인지 낚이지 않았으면 좋겠고, 마눌님이 또 아기자기하게 또 이거 다 장모님이 세팅해 준 거예요. 예. <laughs> 째려보신 우리 마누님. 자, 장모님께 <laughs> 다시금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소주 한잔 해야 되겠네요. 저녁 7시 27분 휴무의 또 마지막 피날레를 또 반주와 함께. 예. 지금 문자가 또 왔는데, 내일 안영동으로 오지 말고 정산 출근이라고 하네요. 아, 문의사님한테 전화가 왔었는데 제가 못 받았네요. 전화 언제 왔었지? 전화 한번 해봐야. 이걸 프라이팬에 안 하고 에어프라이기로 되지 않을까. 몇 분 해요 이거?
180도에 그냥 5분? 5분 하면 되지 않나? 아, 200도에 5분 하자.
5분?
오빠가 원하는 대로 해봐.
일단 그냥 기본 세팅 값에 그냥 5분만 했어.
너?
소세지에 나는 이제 계란은 이거 넣어놔도 되지.
어, 넣어놔도 돼. 충분하네, 이걸로.
아마 그거 뭐지? 남은 거 그냥 놔두지 말고 다 붙여가지고 재 빼고, 그지?
응.
이것도 남겨놓으면 뭐 금방 먹을 거야 아마 오늘. 소세지 그냥 이대로 가져갈까?
응. 그럼 되지.
깨첩. 오늘 저녁은 1인 1인 시점으로 하나 기록을 남겨보자. 뭘 보세요, 선생님? 드릴 거 없어요.
보는 거는 자유예요.
<laughs> 눈빛이, 저 눈빛이 그냥 보는 게 자유야? 뭘 달라는 눈빛인데. 소주 어차피 날씨 시원하니까 꺼내놓지 뭐. 뭐야 이거.
나중에 튀김가루 사가지고 다
음, 음,
그거 뭐냐. 감자 있는 거 감자전 해 먹어야겠다.
음. 튀김가루에다가 그래도 맛있쥬. 2월 오늘 며칠이지?
여기.
내일 나 원래 조출이었잖아.
어.
근데 청주 지점장 대표 박 대표님이 오신다 그러거든? 근데 무릎도 안 좋은 양반을 왜 오라 그런다 그러네. 내가 그냥 어차피 일찍 일어나서 가서 도와줄까.
마음대로 해.
뭐 뜨거운 거 뭐 올릴 거 없죠, 이거?
응, 없어. 라면, 라면.
라면 저기에다 이거에다 끓여볼까?
뭐 어디다? 아, 그냥 기본으로 끓여보자.
이거.
어디? 어디?
이거.
아, 좋아.
포트. 이게 누가 죽은 거였다 그랬지?
엄마.
아, 다 장모님이 풀셋인데 이거?
우리 소희 고생하지 말라고 다 해준 거야. 알기나 해?
알지요. 왜 몰라? 어이구, 이거 뭐야? 이거 뭐, 아, 여기다 그냥 끓이는 거구나.
콩 있었어?
응?
콩 있었어?
아니? 안 쓰는데?
그러니까 내가 할 거야.
아까 끓인 물을 여기다 좀 붓고.
여기.
그거 왜? 뭐 하려고?
퍼서 넣으라고. 내가 할게. 나 무서워.
안 뜨거운데?
뜨거워?
이러면 되지. 뜨거운데?
자, 물 다 넣었어?
응.
두 개, 하나 끓일 거잖아.
여기 남았어?
어.
아우, 이거 들고 있기 무겁다, 야. 자.
오빠 이거는 해야겠다.
응?
저는 붙여야겠어.
아우, 얘는 끄자.
귀찮지, 이거 하려니까.
귀엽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안 돼가지고.
응?
이거는 여기가 말라, 그냥 다. 그냥 꺼야 될 것 같아. 말라.
아, 너무 고온이어가지고 그런가 보네.
어. 이미 했어.
후라이팬에? 아, 기름을 안 부어서 그런 거 아닐까, 그럼?
몰라, 그냥 내가 어차피 그냥 여기다 했어. 내가 할게.
우와. 이게 진짜 꼬치가 뭐 설 아니면 하기 힘든 음식이야. 엄마한테 진짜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해야 되는데.
조금만 엄마한테 하나 돼.
그래? 이 영상 보내드릴까? 짧게. 에어프라이기로 했었는데 결 저기 뭐야, 에, 완전히 저기여서 아예 후라이팬으로. 에어프라이기는 이게 저기 말라버리는 저기네.
응.
우리 여보가 또 알차게 해주시는, 나는 이거 라면을 끓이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맛일까요? 장인라면 기대가 되는데요. 아우, 장인라면 등장하셨고요. 자, 들어갑니다. 하림에서 라면을 만드는 게 미식 생활이 되다? 20시간 동안 숙성한 재료, 그리고 면과 국물 건더기를 한 번에 같이 넣고 4분 30초. 여보, 그거 얼추 됐죠, 그거? 찜.
어.
나 라면 끓인다.
어.
저 나한테 전화가 언제 왔었지? 내가 소리 안 울렸는데?
그냥 한 번 하고 상관없나 보지 뭐. 전화 걸었거나. 이렇게 전화
그래도 휴머에도 난 무인사 전화는 웬만하면 받으려고 하는데 뭔지가 아예 몰랐는데. 매운 고추 어떻게 넣을까 말까?
넣지 마, 그냥. 아, 그냥 넣자. 거기 있는 거잖아, 어쨌든.
어, 남은 거.
버려, 다.
하이클로바 3분 뒤 알람. 헤이클로바 3분 뒤 알람.
3분 뒤에 타이머를 해드릴게요.
그러면은 잔. 또 요거가 나오면 안 되니까 얘는 이따가 정리하는 걸로 하고, 소주잔하고 또 뭐 가져가죠? 소맥 먹을까? 소주? 소주만?
뭐 먹지? 오빠는?
튀김이다.
나 그냥 소주 먹다 맥주로 갈아탈래.
그래. 오랜만에 소주 한잔 먹지 뭐. 물은 생수를 하나 꺼내줘. 그럼 얘는 필요 없네. 반찬 뭐,
없어, 필요한 건?
나 무김치 엄마가 줘. 채훈이가 이거 좋아한다 그랬나? 국물 무김치? <laughs> 거의 뭐 할머니 입맛이야, 채훈이. 여기 가져가고, 다 됐네. 젓가락이랑 앞접시랑 젓가락? 라면 이거랑 갈아먹고. 얼른 오세요. 다 드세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자, 오늘 이렇게 한잔을 하면서 또 얘 겁나 귀엽다. 20초 남았어요. 라면 다 끓었어요.
남았어?
아이고, 맨날 이렇게 먹고 놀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러면 못 먹지.
응?
먹고 싶은 거 못 먹지.
놀면.
아니, 그러니까 일주일에 하루만 일하는 거야.
일주일에 하루?
어, 하루로 일주일을 사는 거지. 하루 일하고.
여기 다 이렇게 다 보내고?
뭘 보내?
도시가스랑 이런 거 다 하고? 그러면 엄청 춥게 엄청 배고프게 살아야 돼.
헤이 클로바, 알람 중지.
내가 앞접시 갖고 올게. 이거 나가지고 내가 갖고 올게 그냥.
앞접시 줄게.
여기 있어. 다리까지 갈게. 여기 딱 해.
소주 한 잔 따라볼까? 저기 나오면 또 서로 편집하기 힘들어서.
나 나오면?
얼굴 가리나.
<laughs>
모자이크 하는 게 계속 그 프레임마다 계속 그걸 맞춰야 되거든.
아, 그래?
근데 PC로 하는 게 아니니까.
오, 물 냉장고에 있던 거야?
응?
Good, good. 한잔해.
자, 오늘 하루도
엄청 예쁘게 됐지, 마지막 거. 근데 처음에 한 거는 계란이 많이 안 들어갔어.
고생하셨어요. 기가 막힌 참이슬이 아닙니까?
오늘 참이슬 맛있다.
아, 유튜브 영상을 찍는 분들은 관조인 확실합니다. 이거 카메라 의식하고, 이거 계속 들고 있어야 되고 말 떠들어야 되고 힘든 일이지만 그래도 꼭 이걸 안 보여주긴다는 개념보다는 기가 막히지 않게. 어떤 나중에 뭐 우리 자녀 계획은 없기는 하지만 또 사람 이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우리 와이프님이 이제 또 이거 쫄았다, 짜겠다 이거.
나 똥걸 좋아해. 나 짜줘. 여기에 부을 거야?
거기다 덜어버릴까?
응. 진짜? 응.
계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엄청 짤 것 같은 뜨거운 물을 저기.
뜨거우면 물 더 넣으면 되지. 맛있겠다. 약간 남자면 비슷한데?
그지?
응.
얘를
그냥 먹어. 일단 먹고 치우자.
오랜만에 또 분위기 내는 건데 얘 뽑아버리고.
어, 맛있다.
뭐 이렇게 강력하게 꽂혀있냐 얘?
<laughs> 강력하게 꽂은 거 아니고? <laughs> 라면을 하겠다라는 의지.
생각보다 안 짜 없다.
그래?
응. 맛있는데?
자, 우리 임라 임만보살 가장님, 임과장님, 조명 기가 막히게 쓰고 있습니다. 네. 우리 청주 나날이 발전해가고 또 내일 아침에 오전 작업 박 대표님이 무릎 아프신데도 불구하고 오신다고 하기에 문의사님이 오지 말라고는 하셨는데 그래도 가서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지점분이 뭐 오셔서 또 몸에 무리가 가시지 않아야지 서로 윈윈 하지 않겠습니까? 네, 아무튼 편안한 밤 보내시고 8시네요. 네, 저녁 또 여기까지 하고 또 먹는 거 내내 찍어봐야 또 피곤합니다. 네, 짧게 굵고 굵고 짧고 굵게 가야죠. 마늘님 마지막으로 한 점만 따라주시고.
근데 2,000원 주고 먹긴 아깝다.
응?
2,000원 주고 먹긴 아까워.
라면? 그냥 라면 맛이지?
그냥 차라리 건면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하림에서 만든 미식 라면. 네, 저 2,200원인가 그러는데 이 새끼들 참 상술 오지네요. 아무튼 먹고 싶으신 분은 별반 다르지 않다. 그냥 어때? 신라면?
신라면보다 조금 더
국물이 좀 진하지 않고?
국물 아직 안 먹으면 면만 먹었을 때 약간 차라리 신라면 건면 먹는 기분인 것 같아.
일반적으로 라면 가격이 2,200원이면 여러분, 이거 웬만한 그 저기 아니면 만들기 쉽지 않은데.
그치? 2,200원 주고 아깝지?
땡! 겁나 짠데 이거?
짜? 난 풀 부족한 맛인데?
아무튼 뭐 2월 6일이죠? 일요일. 또 이렇게 하루가 22년 2월 6일. Tears. 기가 막힙니다. 네. 이것도 하나 먹어볼까? <clears throat> 이렇게 가네요 또 하루가.
맛있지?